안녕하세요. 자연인은경입니다. 저 오늘 방가지똥 뜯으러 왔어요. 방가지똥이 자꾸 머리에서 무슨 음식을 해먹으라고 자꾸 아이디어가 생각이 나네요. 방가지똥 한번 뜯어볼게요. 오늘은 방가지똥으로 제가 장아찌를 할 거예요. 그래서 어, 어린 것도 뜯을 것도 아니고요. 저는 줄기가 맛있어요. 그 방가지똥이 지금 이렇게 크잖아요. 근데 이 줄기는 똑 끊어져요. 똑! 되게 연하거든요. 요거로 장아찌를 해서 제가 먹어보도록 할게요. 열심히 뜯을게요. 너무 많아요. <laughs> 들어보세요. 똥소리 나요. 이렇게 똥 소리가 나면서 끊어져요, 얘가. 경쾌하게 아주 너무 연하네요. 오! 어떻게 이렇게 딱 억세 보이는데도 이, 이, 이 진 좀 보세요. 진과 이 줄기가 굉장히 연해요. 이거 장아찌 담그면 이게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어우, 이거 하나에서 뜯었는데 벌써 이만큼이네요. 이건 남겨둬야죠. 우와, 대왕! 아, 지난번 왔을 때보다 더 커졌어요, 개체가. 이렇게 줄기 있는 부분. 뭐 이거 할까요 말까요? 할까요 말까요? 아, 너무 커. 근데 또 호기심 발동하죠? 어디? 우와! 똥! <laughs> 너무 크다. 세상에. 아, 고무장갑 너무 좋아요, 이거. 여기 보여줘. 이렇게 하얀 진이 나와요. 이 방가지똥이 우리 몸에 그렇게 좋다잖아요. 이렇게 저렇게 활용해서 무조건 먹어야 돼요. 자, 이렇게 줄기 있는 부분. 이게 장아찌를 담갔을 때 얼마나 맛있을지. 우와, 이거 뿅! 이거 봐. 소리 되게 경쾌하지요? 또 소리 너무 감탄의 소리밖에 안 나와. 이거 봐. 어휴, 하도 굵으니까. 세상에.
오늘은 장아찌를 할 용도라서 이렇게 줄기가 있는 걸 제가 뜯었거든요. 이 정도면 장아찌 하겠어요. 일단 가볼게요. 지금 밭에서 방가지똥을 제가 뜯어왔거든요. 바로 그냥 장아찌 해볼게요. 어, 무서워. 고무장갑을 꼈는데도. 와, 이것 보세요. 와, 진짜 무섭게 생겼어요. 와. 방가지똥 물기 빠지는 동안 간장물 만들어 볼게요. 오늘 새콤달콤한 장아찌 만드는 거예요. 간장 하나, 물, 설탕은 영 점 칠 정도 넣을게요. 이거는 사과 이 배 식초인데요. 반만 넣을 거예요. 영 점 오 정도요. 간장물이 끓는 동안 방가지똥을 용기에 담아 볼게요. 이렇게 긴 상태로 그냥 할 거거든요. 이렇게 좀 털어서 방가지똥 부피가 커가지고 지금 통 두 통에 나눠 담았거든요. 이게 절면 양이 얼마나 줄지 모르겠어요. 방가지똥은 잘 안 줄더라고요. 간장물이 끓어요. 이제 불을 끄고 식혀줄게요. 어우, 간장을 금방 부었는데 벌써 이렇게 좀 들어가네요. 양이 가득 찼었는데. 어. 아, 이제 간장물 부어놓은 지 한 십 분 정도밖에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이렇게 쑥 들어갔어요. 그냥 한 군데다 합쳐도 되겠어요. 이 방가지똥이 정말 가시가 무서워가지고 항상 고무장갑을 안 끼면 손에 찔릴 수도 있는 그런 식물이거든요. 근데 음식이 되어서 이렇게 하면 아, 금방 연해져요. 이거 보세요. 이렇게 손으로 만져도 안 찔려요. 간장, 간장에 살짝 절었을 뿐인데도 이렇게 연하게 절여져요. 희한해요, 얘네들이. 이 장아찌는 금방 숙성이 돼서 먹을 수 있거든요. 한 이, 삼 일 정도만 두었다가 한번 맛을 볼게요. 와, 와, 뿌듯해요.